좀 스릴 있게 후레이크, 홀스. 좋게 좋게 가시죠. 좋게 좋게 좋게. 안녕하세요, 미난입니다. 오늘은 여행을 갈 건데 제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승입니다. 놀러 왔어요.
오늘은 제가 원하는 여행을 갈 거예요.
다짜고짜요?
지난번에 레이스를 이겨서 넥소 수소차를 타고 가고 싶은 데에 갈 수 있는 권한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도 지난번에 전기차를 타가지고 좀 기대가 되긴 해요.
수소차 처음 타보는데?
호승 씨, 혹시 H로 시작하는 단어 아세요?
Hot summer.
Hot summer.
너무 더워요. 그래서 홈, 집 가고 싶어요.
그거 말고 수소가 H로 시작하잖아요. 오늘의 여행 테마는 호리진입니다.
지평선, 수평선. 다른 데는 모르겠고 멀리 가는 건 알겠어요.
정답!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 강원도 양양입니다.
요즘 완전 핫한 데 아니에요? 인싸들만 간다는.
호승 씨는 혹시 강원도를 놀러 가면 어디를 많이 가세요?
강릉이나 속초 쪽 많이 가지 않을까요? 잠시만요. 근데 수소차는 일반 차와 달리 좀 충전 같은 거 안 해도 되나요?
수소차를 충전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충전을 하면은 강원도 갔다 서울 오는데 진짜 전혀 무리 없을 겁니다.
한 번만 충전하면은?
네.
괜찮다, 수소차.
완전 좋은데?
깔끔한데?
양양으로 떠나는 H투어 시작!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Mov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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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e. 아, 좋다.
와, 진짜 배고프죠?
여행이다. 네, 배고파요.
이따가 휴게소 들릴 거거든요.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게임을 좀 준비했어요.
아, 왜요? 그냥 먹어요.
<laughs> 남자들끼리 이제 가는데 여행을 가더라도 좀 재밌게 가고 흥미진진하게 양양에 도착했잖아요. 어디를 가야겠어요?
바다를 가는 거죠.
바다에서 더 재미난 걸 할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이, 뭔데?
<laughs>
좀 불안하게. 근데 이게 수소차가 진짜 속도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안정감 좋다.
와, 이게 크루즈 모드가 진짜 엑셀이랑 손 떼도 가네요. 와, 신기하다. 이거 차가 운전자들이 이렇게 멀리 갈 때 무릎도 아프단 말이에요. 발목.
맞아요, 맞아요.
그거 없이 갈 수 있어. 되게 좋다 이게. 자기가 알아서 잘 맞추네, 차선을.
이야.
신기하다 진짜로. 그래서 근데 지금 핸들 지금 손만 올리고 있는데 자동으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니까 거의 다 왔죠 지금.
내린천 휴게소 갈 건데 아주 맛있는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 왔다.
오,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아, 배고파. 고생하셨습니다.
보이세요? 휴게소가 엄청 예뻐요.
호두 과자 때 호두 과자.
맛있겠다.
빨리 가시죠.
자, 많이 배고프신가 봐요.
엄청 배고파요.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었어요?
이미 마음에 다 정해놨습니다. 그냥 먹어요 제발.
룰렛을 준비했어. 룰렛에 우리가 먹고 싶은 걸 이렇게 써요. 그 나온 거를 먹는 거예요. H 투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왕이면 음식에 H가 들어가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냥 먹어.
그럼 저 먼저 쓸게요. 핫도그.
한식.
맛있는 것만 쓰면 좀 재미없으니까 홀스.
아, 왜?
<laughs>
흑돼지 김치 제육덮밥.
흑돼지 돈가스.
한상 가득 아무거나. 아이디어 좋았어.
좀 스릴 있게
제발 편하게 먹읍시다 우리 진짜.
후레이크. 저기 아래 편의점 가면은 라면 속 안에 있는 후레이크 있잖아요.
미쳤나봐 진짜.
자, 이거 호승 씨 음식입니다.
좋게 좋게 가시죠. 좋게 좋게 좋게.
한식! 한식!
야, 운 좋네. 이제 제가 먹을 거 돌려주시면 돼요.
먹고 싶어요.
핫도그나 후레이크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제발, 제발, 제발. 과연? 오! 돈까스! 자, 홀스나 후레이크 걸려서 그런 거 사줄라 했는데.
잘 먹겠습니다. 그럼 우리 우정 깨졌어.
운 좋게 맛있는 거 올렸으니까 맛있게 먹어요.
네, 먹겠습니다.
밥도 먹었고
기분도 좋고 설레는데?
와, 주행 가는 거리 아직도 400km야?
밥을 먹으니까 여유가 생기네, 삶이. 이게 여행이지. 가시죠, H2.
제가 양양 가고 싶어서 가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의도치 않게 동해랑 남해를 다 봤네요.
다음엔 서해겠다.
어?
서해지 않을까요, 다음엔?
<laughs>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양양에.
10분이면 설악 해수욕장에 도착합니다.
설렌다. 뭐 해요, 근데?
요즘 인싸들만 한다는
인싸들만 한다는 거? 낚시하나요, 낚시? 낚시도 약간 느낌이 있어요. 약간 요즘 세월 낚는 느낌이 있어요.
아하, 인싸 아니시네요.
나 인싸인데? 나 인싸인데? 전곡을 때리시면 많이 아파요.
벌칙 그 게임 그런 거 아니니까.
당신 아이들한테 신뢰를 잃었어. 아까 먹는 걸 홀스 쓰는 거 보고 진짜 기겁을 했습니다, 진짜.
맛있는 것만 쓰면 좀 재미없으니까 홀스! 곧 도착하는데 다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H2O 화이팅!
놀고 있어요.
이런 풍경도 잘 찍어줘야 돼, 예쁘게. 속뻥 뚫려. 우리 뭐 하는 거지? 서핑하나?
신났네.
찍는 데마다 그림이네. 아, 진짜 여름 동해바다 최고네.
빨리 앉아요.
뭐야?
아, 좋다.
이거 준비한 거야, 이거? 쓸데없이 고퀄이야, 또 이거는 왜? 아, 이건 뭔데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불빛 나는 거야, 설마? 아, 이 남자 또 이상하네, 또 갑자기 나한테.
오늘 H2O였잖아요. 진정한 의미가 뭐냐? 바로 힐링입니다.
야, 인정, 이건 인정. 이건 인정한다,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이 차박한 거구나.
당연하죠. 짜자잔.
뭐야 또. 와, 감동이다.
자, 바다 한번 눈으로 보고 커피 한번 건배하고 짠!
보고. 짠! 와, 고맙습니다.
진짜 힐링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약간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그 장면이어가지고 솔직히 감동이다, 이거는.
평상시에 우리가 되게 바쁘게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삶의 여유도 없고 이렇게 한 번쯤 당일치기로 차 타고 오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고 난 이런 게 진정한 힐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먼데 있지 않네요, 행복이. H2O 강추. 아, 인정. 다음 H2O도 가고 싶다.
짠!
짠!
아, 진짜 이쁘다. 와. 사진 한번 찍자.
오. 좋아, 나 찍어줄게. 기가 막히다, 진짜. 오. 솔직히 진짜, 진짜 잘 찍었어.
<laughs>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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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괜찮네. 호승씨, 우리 도착했어요.
벌써 도착했어요?
저기 봐봐요. 성인 14명이 하루에 숨쉬는 공기양만큼 정화를 했어요. 그리고 CO2 감축량은 46.4kg. 아, 장 좀 깨요.
미안합니다.